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 관심 경주는 칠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배당 가능한 경주는 십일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먼저 광명 우수급 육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삼 번 조재호 선수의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죠. 전일도 강력한 주력을 발휘했던 삼 번 조재호 선전 기대가 되는 가운데 문제는 이제 오 번 최지훈하고 칠 번 여민호, 이 번 김병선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후차권에서 치열하게 다툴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번이 때리고 버티느냐 아니면은 삼 번의 후미를 맡겨나가 오 번과 칠 번이 이 차권 진입을 성공시키느냐가 많은 분들의 관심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뭐 칠 번이나 오 번이 조금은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 번도 충분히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번 경주 후착 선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현장 상황을 한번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권승철 기자님이나 저나 이번 경주는 한방 주력으로 가면서 이번 경주 추천 차권은 현장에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칠 경주 관심 경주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팔 경주, 구 경주, 십 경주는 어, 나윤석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일 번 여동환 선수와 칠 번 김정태 두 선수의 다툼으로 좁혀볼 수 있겠는데 이번 경주 참 어려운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누가 앞선에 서고 누가 활용하느냐에 따라 아, 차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쌍승식보다는 복승식에 우선하는 전략이 아, 안정감을 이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문제는 누구를 축으로 놓느냐인데 아, 두 선수가 상대 전적 면에서는 일 번 여동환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칠 번 김정태가 이를 인정하고 앞선에서 경기를 풀어간다면은 일 번 여동환 선수의 우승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 하지만 이번 경주 일 번과 칠 번 모두 자력 위주의 경주정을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마치 전법상 충돌을 한다면은 후차권에서는 약간의 배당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결국은 두 선수가 타협을 이루느냐 정면대결에 나서느냐가 매우 중요한 그런 경주가인 것 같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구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삼 번 성정우 선수와 육 번 김영곤 선수 두 선수의 우승 다툼 경주인데 두 선수 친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협공에 나선다면은 뭐 두 선수 깔끔하게 아, 한 방으로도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삼 번 성정우 선수가 오 번 박상훈이라든지 여기에 뭐 사 번 김창수 이러한 선수들 활용해 나가면서 승부 타이밍 조절해 나간다면은 충분히 우승권 진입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삼 번에 우선하시는 전략이 기본이 되겠고, 아, 다만 삼 번 성정우 선수 아, 타종부터 길게 나간다면은 종속 떨어지면서 육 번 김영문 선수에게 역전을 허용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복승식 투자는, 어, 받쳐두는 전략이 안정감을 이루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삼 번하고 육 번, 육 번하고 삼 번인데 복승 투자를 받쳐두는 전략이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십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객관적인 기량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일 번 최웅 선수의 우승이 기대가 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아, 나머지 착수를 놓고 삼 번 최원호 선수, 오 번 유일선, 육 번 이주용 선수가 다툼을 벌일 전망인데 사실 세 명의 선수가 일 번 최영 선수와 모두 연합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일 번 최영 선수가 챙겨 나가는 선수가 착수권 진입해 나갈 수 있겠는데 여러모로 아, 한 체대 직속 선배죠.
그렇죠.
오 번 유일선 선수가 아, 일 번 최영 선수와 연합이 가능한 상황이고 또한 몸 상태까지 좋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챙겨준다면 충분히 쫓아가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일 번과 오 번 두 선수의 동반 입상이 아, 기대가 되고 있고 차선책 노려보신다면은 아, 지역연대죠. 육 번 이주용 선수의 마크 승부 정도는 아, 노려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일 번 최용을 중심으로 오 번과 육 번이 조금은 유리하다. 이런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광명 우수급 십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삼 파전 양상의 경주인데요. 약간의 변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공기자님, 이번 경주 요주의 복병 어떤 선수를 눈여겨봐야 되겠습니까?
네. 예, 뭐 솔직히 김원진의 기세가 좋고 페이스가 좋아요.
네네.
그 점 때문에 뭐 인정받는 경주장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황정현의 선행 활약이 나가면서 윤진철만 견제 나간다면 뭐 안정감 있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문제는 황정현과 윤진철이 연합을 펼쳐 나갈 수 있는 수도권 선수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김원진이 서두르는 작전 펼쳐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직전에 차 아, 토요일 날에도 어, 김원진이 서둘렀다가 추입당하면서 이 차권에 머물렀었던 경주가 있었어요. 금일도 김원진이 힘을 쓴다면 아, 후미권 막혀 나갈 수 있는 정희성 컨디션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막판 추입 승부 충분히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황정현을 끌어내서 김원진 날려도 돼요.
네네.
김원진이 몸싸움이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승부욕 발휘 나갈 정희성을 놓고 살짝 뒤집는 전략 정도는 어, 배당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뭐 수도권이 연합을 이루면은 솔직히 경상권도 연합을 이룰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육 번이 먼저 때리고 나선다면 일 번이 어부지리 추입 우승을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러한 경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일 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우수급 칠 경주를, 어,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컨디션 상태가 좋은 이 번 정윤건이가 이번 광명 우수급 칠 경주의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정윤건은 선행력도 막강하고요. 상황에 따라 뭐 추입작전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오늘 경주 우승이 무난할 것 같은데요. 문제는 이번 정윤건 선수가, 어, 오 번 박종현의 선행을 활용할 것이냐, 아니면은 박종현 선수를 상대로 저치기 승부에 가면 이번 경주 나설 것이냐 관건이 되겠는데, 먼저 주력 차, 어, 차권은, 어, 난숙 기자님께서, 어, 간략하게 분석을 해 주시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번 정윤건 선수가 금일은 앞선에는 오 번 박종현 선수나 칠 번 김승현 선수를 아, 앞세우고 후미권에는 동갑내기 친구, 친구입니다.
네네.
육 번 구동훈 선수를 후미에 달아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이번 정윤건 선수, 뭐 오 번 박종현 선수의 시속이 좋다면은 뭐 지켜주는 경주운전도 가능하겠지만은, 아, 저는 오 번 박종현 선수 종속이 다소 떨어지는 모습이었다, 이었다는 점에서 이번 정윤건 선수가 오 번을 크게 넘어서면서 육 번 구동훈 선수 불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육 번 구동훈 선수 금주 상담 결과 당시, 아, 금주 몸 상태도 좋고 컨디션, 훈련량 모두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정윤건 선수 마크에 나간다면은, 아, 충분히, 아, 착승권 지지 노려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번과 육 번의 전략적인 연합이 기본이 돼야 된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륙 경주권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광재님, 오 번 박종현 선수의 선행감이라든가 컨디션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요.
네. 예, 맞아요. 뭐 박종현 서서히 자신감 찾아 나가고 있다는 점, 특히 박종현이 할당 지역 선수랑 상당히 유대관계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네. 네네.
어, 정윤건도 이번에 차 특별 승급 도전하고 있는데, 어, 금일 힘 뺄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결승전에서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금일은 최대한 힘을 비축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어, 박종현이 잘만 가준다면, 어, 정윤건 입장에서는 무리하게 넘어설 이유 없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수도권 연대 가능한 칠 번 김승현이 분명 박종현 끌어내서 정윤건을 받아가는 작전 펼쳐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뭐 구동훈이 쉽게 나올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여러모로 박종현의, 어, 선행감 여부에 따라서 작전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시속만 괜찮다면 정윤건 지켜주면서 짧은 승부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 번, 오 번 공략해봐야 된다는 점, 기대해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법적으로 자연스럽게 뭉쳐 탈 수 있는 이 번과 오 번의 동반 입상이 차선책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이 번이 오 번을 지켜주는 그림보다는 육 번 구동훈이가 외선에서 날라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륙 경주권을 먼저 봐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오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을 이번 광명 우수급 칠 경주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수급 경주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특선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